오늘은 서산시 부석면 취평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햇살이 너무 좋았어. 그냥 모두 좋았어. 널 만나서 모든 게 다
계획관리지역의 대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총 4필지입니다.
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.
도로와 붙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. 서산과 창리를 연결하는 8차선 도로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
세상에서
약 1018제곱미터이며 약 308평입니다.
널 만나고 매일
주택을 2개 정도 건축할 수 있는 평수이며 대궐 같은 집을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앞마당에 정자와 주차장 텃밭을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주변에 고등학교가 있어 고등학교 등교하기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매가는 평당 65만원이며 총 2억 20만원입니다. 매매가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번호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